본인이 코딩이 맞다는 생각이 들었나요?
어, 좋은 질문이에요. 근데 당시에 아쉽게도 저는 당시에는 맞다 아니다를 생각하진 않았어요.
네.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으면 제가 하나 생각나는 그 딱 특정 시점이 있어요.
음.
스터디가 보통 처음에 기초 그 문법을 알아가는 시점, 그 다음에 그룹 프로젝트를 하기 전에 그걸 좀 심화시켜서 단련하는 지점, 그 다음에 본격적인 그룹 프로젝트 시점이 있어요.
음.
그래서 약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두 번째 때가 정말 약간 하드코어한 느낌이에요.
음. 음. 맞아요.
과제도 정말 많고.
간단하게 그냥 근서님이 어떤 사람인지 어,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근선이라고 하고요. 약간 하고 싶은 거는 다 도전하면서 어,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네. 음.
<laughs>
그러면 그 전에 혹시 전공이나 하셨던 일이 있으신가요?
그 전에는 이제 대학생이었고 전공은 물리학과였어요.
저의 스터디를 들으셨을 때가 벌써 캐나다셨어요. 캐나다에 오신 그 약간 배경이 궁금해요.
제가, 제가 살던 고향이 워낙 약간 좀 도시가 아닌, 약간 도시긴 했지만 좀 외곽이어서 약간 좀 넓은 세상을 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네. 음.
이제 그러고 대학교를 가서 대학교 졸업을 하고 이제 대학원에 들어가기 전에 약간 전공, 이제 대학원에 들어가려면은 세부적으로 어떤 연구실을 가겠다라는 선택을 하기 전에 약간 해외를 나가보고 싶었어요.
음. 네.
거기서 먼저 이렇게 약간 생활을 해보고 나서 좀 마인드가 넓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가도 늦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음. 음. 완전 그 전통의 그 물리학 가면 이제 대학원 가고 이렇게 공부해서 연구실 들어가는 그 루트를 타시려고 했다가 갑자기 꺾으신 거군요.
아, 네네네, 그쵸.
혹시 그 샛길로 빠진 이유가 있으신가요? 원래 보통 남들이 가고 싶은 길 따라가는 게 편하긴 한데. 어.
저는 당시에 하고 싶은 게 정말 많았어요. 정말 많아서 약간 이 약간 많으면은 정말 좋은데 하나를 고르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음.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제가 다른 사람들이 오히려 대학원에 바로 가는 게 오히려 신기했어요. 약간 어떻게 좋아하는 걸 저렇게 한 번에 선택했지? 이런 느낌이었어요, 저는.
어.
그래서 제가 좀 더 그런 생각을 좀 정리하기 위해서 약간 좀 그럼 나는 방황을 많이 해보자. 방황하는 만큼 내 세상이 될 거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어. 캐나다라는 옵션을 선택하고 나서도 아, 남들 가는 대로 절로 갔었어야 되나 약간 그런 저는 후회도 좀 하거든요. <gasps> 근데
맞아요. 그, 그런 후회를 하는데 제일 좋은 거는 원래 처음에는 자기가 너무 좋아하는 게 많으니까 어떤 걸 선택할지 몰라요.
음.
근데 하고 싶은 걸 다 해보고 방황을 그만큼 많이 해보면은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게 뭔지 이렇게 약간 체에 걸러지거든요.
음.
그냥 그래서 약간 후회를 해도 뭔가 약간 후회라고 할 수 없는 이유가 내가 정말 원하는 걸 딱 찾았기 때문에 뭔가 아, 내가 찾았다. 후회는 없다. 이런 느낌이 돼요.
아, 그러면은 캐나다에 가셔서 어떤 걸 하셨어요?
사실 캐나다로 워홀을 많이 가면은 보통 서비스 직종에서 일을 많이 해요.
진짜 뜬금없다.
그 밴쿠버 안에서 관리하는 큰 공원에 정말 유명한 큰 공원에 안에 있는 카페가 하나 있어요. 이제 거기서 일을 하게 됐습니다.
그 일 구하는 게 막 힘들진 않았어요? 뭐 인터뷰를 본다든가, 뭐 영어도 그때 조금 약간 익숙치 않, 않으셨을 것 같은데. 좀.
캐나다를 가고 나서 영어를 시작하는 케이스거든요. <laughs> 약간 말을 한다 이런 거는 정말 아예 무지한 상태였는데 이제 Indeed라는 그런 구인 사이트가 있어요, 캐나다에는.
음.
그래서 거기에 이제 예 드랍을 하는 거죠, 약간.
어, 알아요. 응. 응.
아니면은 그 직접 카페로 가 가지고 drop in을 하는 거예요, resume를. "어 너 혹시 여기 hire해?
아.
나 혹시 일하고 싶은데 괜찮아? 나 이거 두고 갈게. 매니저한테 잘 좀 말해 줘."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어. 그럼 스터디를 지원을 해주셨어요.
음.
저는 굉장히 놀랐어요. 캐나다에서 이제 멀리서 오신 분이 이 프로그램을 알고 지원을 했다라는 것도 되게 놀라웠고, 캐나다에 또 다양한 배울 수 있는 옵션이 진짜 많을 것 같은데, 어, 왜 여기에 지원을 해주셨지? 라는 생각, 그러니까 궁금증과 고마움이 있었거든요.
음. 제가 사실 그 코딩 프로그램이랑 거리가 정말 멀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전까지는.
음.
근데 제가 재밌게 읽던 책 중에 그 주인공이 그 약간 웹사이트를 만드는 그런 직업으로 나오거든요. 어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약간 손끝으로 뭔가 이렇게 만들어낸다는 게. 그래서 제가 약간 관련해 가지고 약간 뭔가 이렇게 찾아보고 '어 대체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지? 약간 코딩 어떤 거 쓰면 되지?' 그때 막 언어도 엄청 많고 막 그러다가 이제 알고리즘이 약간 제가 그거를 관심 있는 걸 캐치를 했는지 유튜브에 딱 코알 누나 얼굴 이렇게 탁 뜬 거예요.
음. 아.
되게 코알 누나 성격이 뭔가 약간 무겁지 않고 뭔가 이렇게 약간 "아 다 같이 해 봐요."
네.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아.
그리고 심지어 그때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가 이 주밖에 안 됐어 가지고 '아 그러면 나 이거 한번 해 볼까?
음.
해 볼까?' 해 가지고 약간 지원을 하게 된 거죠.
음. 그게 제 전략입니다. 되게 가벼운 척.
<laughs>
아, 별거 아니야. 들어와. 이 주만 해봐.
<laughs>
이렇게 낚이는 거지.
그게 진짜 코알 누나의 매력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았어요, 근데.
아.
정말, 정말 좋았던 거에 아 죄송해요.
그럼 음.
제가 말하기 전에 하나 더 말하는 게 너무 좋았던 게 약간 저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체도 모르고 약간 시작을 한 거였거든요.
네, 맞
분명 코알 누나는 약간 이런 강의를 많이 해 와셨고 해 오셨고 설명도 많이 해 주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뭔가 약간 웹사이트에 약간 노란 색깔 글자 딱 바뀌면은 저 놀라는 거 같이 막 놀라 주시는데 그게 너무 좋았어요. 약간 <laughs> 저도 놀라고 강사님도 놀라고 그냥 다 놀라는 느낌?
어, 스터디를 듣고 이제 그 이 주 하고 딱 그만둘 수 있었어요. 제가 이제 오래 가지 않기 때문에 이제 가실 분들은 가세요 하는 기간이 있는데 끝까지 Node.js까지 남아주셨어요.
음. 아 그쵸. 정말 대장정이었네요, Node.js가.
저는 진짜 사 개월 되는 대장정인데 그걸 끝까지 진짜 함께 해주셨단 말이에요. <gasps> 그렇게 함께 해주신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저는 이거 단언컨대 진짜 말할 수 있어요.
응.
첫 번째 이유는 <laughs> 그 코알 누나가 공지로 매일매일 찾아와요, 정말. 약간 뭐 "오늘은 어떠셨나요?"
아, 맞아요. 매일매일.
막 "오늘 날씨가 좋네요."부터 시작해 가지고 그 밑에 약간 "다른 분들은 이렇게 하셨어요.
응.
다른 분도 한번 참조해 보세요. 그리고 누구누구님 이거 이렇게 하셔야 돼요. 누구누구님 이거 제출 안 하셨어요."
맞아.
약간 이런 피드백이 정말 이게 처음에는 약간 '어 이렇게 꼼꼼하게 해 주시는구나.'부터 시작해 가지고 아 약간 끊을 수가 없어요.
응.
약간 기다리게 되고 오늘 약간 '언제 오시지? 오늘은 무슨 내용으로 찾아오실까? 내가 한 과제는 어떻게 보셨을까?' 약간, 약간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셨을까?'
음.
이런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공지를 보는 맛이 제일 첫 번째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게 과제가 정말 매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두 번 정도 안 하게 되면은 이제 스터디에서 자동으로 탈락하게 되는데 과제를 그래서 스터디 그룹에서 탈락하지 않기 위해서 과제를 매일매일 진행하면서 '아 내가 매일매일 뭔가 해냈다.'라는 그런 성취가 하나씩 쌓여요.
아.
근데 그거를 이제 계속 하다 보면은 약간 '아 내가 쪼끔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같은데?' 하면서 약간 이렇 이렇게 점점 가게 되는 거죠. 약간 이제 그래서 그 맛을 알아서 <laughs> 알게 해 주셔서 이제 조인을 계속하게 되고 그렇게 해서 끝까지 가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 각 스터디 끝날 때마다 정말 그 성장해 있는 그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은 '아 다음 스터디 때에는 또 어떤 영역이 있을까? 그럼 내가 그만큼 더 성장을 하려나?'라는 마음 때문에 더 조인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코딩을 배우면서 본인이 코딩이 맞다는 생각이 들었나요?
어 좋은 질문이에요. 근데 당시에 아쉽게도 저는 당시에는 '맞다.
네. 음.
아니다.'를 생각하진 않았어요. 그냥 '내가 이 코딩 길이 맞기 때문에 계속 조인을 하는 거야.'라기보다는 약간 '배워 보니까 재밌네.
음. 음.
약간 오늘 과제하니까 내일 과제도 할 수 있을 것 같네.' 하면서 이렇게 차근차근 가다 보니까는 끝까지 가게 된 거였어요. 그러니까 '내가 이 길이 맞는 것 같다.'라는 확신은 처음부터 없었고요, 당연히.
음.
하다 보니까는 계속 할 수 있게 돼서 그러니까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게 돼서 이렇게 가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아. 어.
적어도 못할 거라는 생각이 안 들었기 때문에 '그러면 가 보자.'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근서님이 했던 말 중에 진짜 좋았던 게, 제가 그 인터뷰, 왜 제 인터뷰에 응해주시나요? 그래서 오히려 고마운 거죠.
네네.
그래서 왜 인터, 왜 응해주세요 했는데 근서님이 딱히 못할 이유가 없어서요 라고 했던 게, 저는 진짜 솔직히 그 마인드가 충격 먹었어요.
네 맞아요.
헉, 못할 이유가 없어서 그냥 해요 라는 게, 어머.
아.
분명히 중간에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을 것 같아요. 어, 그런 순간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끝까지 오시게 됐나요?
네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으면 제가 하나 생각나는 그 딱 특정 시점이 있어요.
음.
제가 그때 React 스터디를 할 때였는데 딱 그 스터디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스터디가 보통 처음에 기초 그 문법을 알아가는 시점, 그다음에 그룹 프로젝트를 하기 전에 그걸 좀 심화시켜서 단련하는 지점, 그다음에 통 본격적인 그룹 프로젝트 시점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약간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 두 번째 때가 정말 약간 하드코어한 느낌이에요.
음. 음. 맞아요.
과제도 정말 많고 이게 혼자서 해야 되는 부분도 많으니까 약간 시간 시간을 많이 투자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하필 그 시점 React 스터디의 그 시점 때 제가 캐나다에 그 동부 여행을 하고 있었어요, 혼자서. <laughs> 막 기차 타고 지역 이동하고 막 비행기 타고 있고 그런 시점이었는데 이제 그래도 제가 React까지 왔는데 아 이 과제를 하고 그룹 프로젝트 막 하기 전인데 어떻게 끝냅니까?
음.
그죠? <laughs> 그래 가지고 제가 '아 내가 여행이지만은 둘 다 잡자. 할 수 있다.'
어. 어.
그래 가지고 제가 그래 가지고 약간 기차 안에서 이렇게 약간 타닥타닥하면서 한다든지 아니면은 심지어 여행지에서도, <laughs> 여행지에서도 약간 시간이 남으면은 그 뷰를 감상하면서 한다든지. 그게 과제만 할 뿐만 아니라 복습도 같이 병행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시간이 정말 부족하다 보니까는 아 막 복습도 막 해야 되는데 과제도 해야 되고 어 너무 쪼금 어렵고 약간 이런 마음에 정말 '아 그때 포기를 해야 되려나.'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미덕은 약간 어려워도 '일단 일단 해 보자. 일단 안 되면은 마라.
음.
일단 다 던져 보고 안 되면은 그건 코알 누나가 판단한 거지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야.'
음.
약간 이런 생각이었어요.
음.
그러니까 '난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보여주고 약간 그걸 정하는 건 이제 코알 누나다.'
어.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코알 누나가 감사하게도 그러니까 "오케이.
음.
너 그룹 프로젝트 와." 이렇게 해 가지고 이제 네 하게 됐죠.
어. <laughs>
<laughs> 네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중간에 제가 아주 힘든 기간을 둬요. 어.
음 맞아요.
그거를 해야 그룹 프로젝트를 갈 수 있다. 사실 그 기간이 없으면은 이 그룹 프로젝트 가는 게 의미가 없어요.
음.
너가 일 인분을 하는데 내가 너를 넣어줘봤자 팀원들한테 욕만 먹는다, 너는.
맞아요. 음. 음 그런 팀원들한테 약간 피해가 가지 않을 만큼의 그런 수준을 다들 만들어 주고 그 시작에서 전 전부 다 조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만들어 주신 게 저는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그쵸. 그 여러분이 성장하는 게 저는 재밌어요. 약간 콩나물 키우기 느낌이에요, 저는.
<laughs>
콩나물이 되게 빨리 자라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자라는 거야.
네네.
그래서 저는 콩나물 키우는 느낌으로 항상 합니다.
<laughs>
이건 나의 콩나물들이고 이 중에서 죽는 게 몇 개 있을 수는 있어. 상처받지 마. 이러면서 네, 그런 느낌으로
음. <laughs> 네 정말 강하게 키워주셔서 강하게 자랐습니다. 네.
맞아요. 그 맨 처음에 할 때 어땠어요? 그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처음 그룹 프로젝트.
<laughs>
모두가 경력이 없어.
<laughs>
모두가 처음이고 그룹 프로젝트 막 그랬을 때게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당시에 팀원이 네 명 네 분이셨거든요.
네.
근데 저랑 어떤 한 분이 그 그냥 초심자 그냥 혼자 하시는 분들이었고 나머지 두 분은 이제 개발자셨어요.
음. 음.
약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모였는데 이걸 어떻게 한 방향으로 이끌어 갈지 고민을 했는데 <clears throat> 다행히도 이게 혼자 하는 것보다 그룹으로 했을 때 얻어갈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음.
처음에는 약간 시행착오도 많고 하지만은 처음에 Git을 구성하고 약간 다 Git 그 "코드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 주세요." 하고 약간 "저희 뭐 할까요?"부터 시작해 가지고 이런 단계 단계가 정말 하나하나 배워갈 수 있는 게 많아요.
맞아요.
그러면서 '아 이건 내가 생각을 바꿔서 이렇게 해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막 하다 보니까는 어떻게 또 약간 좀 잘 되게끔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음.
그 프로젝트가 그렇게 잘 완수를 하게 되면은 약간 깨달은 게 정말 많아요.
음.
제가 그 깨달은 점도 다이어리에 딱 한 줄 적어 놨었는데요. 그 내용이 약간 뭐라 하지? '혼자서 하는 것보다 진짜 큰 시너지를 낸다.' 어 뭐 뭐지?
음.
약간 못할 거라고 생각한 것도 그룹으로 하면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예쁜 결과물이 다다. 약간 이런 느낌의 그런 네 깨달은 점이 있었습니다.
음. 약간 직책을 맡으신 것도 '굳이 안 할 이유는 없어서?' 약간 이런 마인드로 하시는 건가요?
예 맞아요.
어.
약간 약간 다들 안 하고 싶다면은 근데 나는 그렇게 꺼리지도 않고 '내가 해야겠다.' 하고 예 약간 이렇게 던지는 거죠.
어.
"그럼 제가 프로덕트 오너 할게요.
아. 음.
혹시 뭐 스크럼 마스터만 해 주시면 되는데 하실 분 있나요?"
음.
그냥 이렇게 하는 거죠.
음.
<laughs> 그러면은 그룹원 중에 한 분이 "어 그러면은 제가 한번 해 볼까요?
아.
근데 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 하면은 제가 "아 괜찮습니다. 저희 다 처음 하는 거고 저희 못해도 괜찮아요. 그냥 저희 다 해 봅시다." 약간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이제 약간 슥 흘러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깐요. 이게 한 명이 그 처음에 한 명이 용기를 내서 "제가 한번 이거 해 보겠습니다." 하면은 사실 뒤에는 이제 또 따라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처음 그런 거거든요.
네네. 그쵸, 그쵸. 네.
이쯤 돼서 "나 피오로서 솔직히 이거 힘들었다." <laughs> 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나 프로젝트 할 때 이거 힘들다."
아 피오로서 제가 피오를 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런 거. 음.
하나는 제 실력이고요. 다른 하나는 제 욕심이에요.
음.
왜냐면은 처음에 제 실력이 그렇게 크지 않으면은 그 프로젝트를 진행함에 있어서 제가 직책을 맡았음에도 그러니까 발언권을 잃게 돼요.
음.
약간 "우리 이렇게 해 볼까요? 저렇게 해 볼까요?"라고 말을 하려면은 기본적으로 제 실력이 있어야 돼요.
음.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우리 이 기간을 가지고 이거 해 봐요."라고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 실력이 하나가 어려움이 되고요. 그리고 그 두 번째는 욕심이요.
음. 음.
제가 피오고 막 내 생각에는 역량이 이 정도까지 가능할 것 같은데 우리 팀원이 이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고 얘기를 하면은 이제 약간 약간 그 욕심이 과하냐 적냐에 따라서 그 프로젝트의 난이도가 달라져요. "우리 이거 사이트 만들고 나서 이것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어 이거 좀 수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quality up을 좀 해 볼까요?" 이렇게 할수록 이제 약간 그 뭐라 하지? 약간 다들 하드코어해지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제 제 개인적인 힘듦보다는 사실은 제가 피오를 하면서 어려웠던 거는 '과연 이 실력과 이 욕심을 어떻게 컨트롤해 가지고 우리 팀원이 조화롭게 나갈 수 있지?'라는 생각을 했어요.
음. 음. 음.
근데 제 피오 역량뿐만 아니라 그 팀원분들의 역량이 진짜 너무 뛰어나셔서 다 같이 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해요.
엄청 중요하지. 어.
네.
맞아요. 내가 아무리 "절로 가자." 해도 뭐 같이 넣어 주시는 분이 없으면 그죠?
그렇죠.
어 리액트는 되게 어 아쉬운 프로젝트라고 말씀을 해 주셨는데 어떤 게 아쉬웠나요?
음. 네네.
하 프로젝트 하실 때에? 음.
리액트 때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여행과 이사를 동시에 하면서 그와 동시에 스터디 그룹도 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시간
너무 바쁜 시기다. <laughs> 어.
시간이 정말 적게 해서 했는데 그 한 달은 정말 시차가 네 번인가 세 번 정도 바뀌었을 정도로 뭔가 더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을 제 스스로도 못 보여주게 되니까 그게 아쉬웠던 것 같아요. 정말 리액트 때 내 역량을 못 보여준 건 내 탓이고 그게 그룹에서 안 드러나더라도 나는 알고 나는 부끄러워지고 정말 떳떳하려면은 내 욕심만큼 내 실력을 키워야 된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어요, 그때 당시에.
어. 음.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노드 때에는 정말 이를 갈고 <laughs> 조인을 했습니다.
음. 사실 노드가 어려워요. 이게 진짜 그룹 프로젝트인 거잖아요. 프론트도 하고 백엔드도 해야 되고.
음.
그때는 진짜 어땠어요?
음 맞아요.
Node.js 하실 적에는 그룹 프로젝트?
약간 어렵다는 생각은 안 했고 재밌었어요.
음.
왜냐면은 프론트 때만 했을 땐 몰랐는데 약간 그 노드를 배워가면서 약간 '아 내가 좀 사이트를 심플하게 만들어도 모든 그 데이터가 저장되고 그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 게 진짜 웹사이트구나.'라는 걸 알아가는 그런 재미가 있었기 때문에 어 막 진짜 어렵다거나 문법적으로 힘들다 이런 거는 없었어요.
어. 음음. 음.
그래서 약간 정말 재밌게 진행을 해 갔던 것 같아요.
음.
다 해외 분들이었어요.
어 맞아요.
약간 그룹 팀원들이. 그래 가지고 그 회 회의 시간대가 다 안 맞았거든요.
음.
그래서 한 분은 미라클 모닝을 하셔야 됐거나 <laughs> 한 분은 늦게 주무셔야 됐거나 이런 상황이었어요.
아.
그래 가지고 회의를 다 같이 하기도 하고 아니면 좀 이렇게 몇 분 나눠 가지고 진행하기도 했었어요.
음.
근데 그럴 때마다 이제 이제 각자 자기가 해온 분량을 보여드리면 보여주면서 약간 "이거 어떤가요?"
음.
하면은 이제 서로 각자 "어 이 부분 저게 좋은 것 같아요. 저 부분 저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서 다음날에 "아 그럼 이거 이렇게 해 볼까요?"
음.
해 가지고 다시 결과물 보여주시고 그랬는 그랬어요.
음.
근데 제가 피오니까 뭔가 이제 방향성 같은 게 있을 있잖아요.
어.
제가 그 당시에 회의 기용 내용도 다 정리를 하고 그러니까 일정 같은 것도 다 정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분명 제가 그때 드린 요청 사항이 많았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거를 정말 팀원분들이 아 너무, 너무 진짜 너무 잘해 주셨어요. 약간 압박을 정말 많이 받으셨을 텐데 정말 너무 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피오로서 한 가지 느꼈던 게 그 당시에는 제가 느끼지 못했는데 그 분명히 코알 누나가 어 피피티 같은 거를 보여주실 때가 있거든요.
음. 음.
그룹 프로젝트 시작하기 전이나 아니면 스터디가 끝난 후에.
아 맞아요.
근데 거기에 보면은 그 그룹 그룹 프로젝트는 한 명의 선장과 그다음에 다수의 선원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다수의 선원이 같이 가는 거다."라는 글이 있었어요.
맞아, 맞아. 음.
제가 프로젝트 끝나고 그 글을 보고 약간 머리가 땡 맞았던 게 정말 한 명의 선장과 다수의 선원이 아니라 다 같이 선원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다 같이 약간 나아가는 그 프로젝트 끝나고 발표를 하잖아요.
맞아요. 다 같 음.
이제 발표를 하고 저는 좀 속으로 걱정을 했어요. 약간 내가 피오라서 뭔가 좀 많이 수정사항을 드리고 그랬던 게 아닐까 싶었거 싶은 그런 걱정이 있었 있었거든요. 근데 마지막에 다들 약간 슬랙에서 디엠으로 막 오셔 가지고 "아 근서님 아니었으면은 막 이렇게까지 프로젝트가 완성되지 못했을 거라고 너무 감사하다고." 막 그렇게 하는데 지 진짜 너무 막 찡한 거예요. 너무 막 아 너무 예 그래 가지고 약간 아 저 저야말로 막 이렇게 잘 다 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정말 마음이 정말 따뜻해지던 그런 때였습니다.
진짜 찐하다. 성장 드라마야 뭐야. <laughs> 그러면 사실 근수님이 물리학과를 나오셨잖아요. 물리학과를 나오고 굳이 컴퓨터를 안 배워도 개발을 안 배워도 되는 그런 직종에 계신데 이렇게 개발에 시간을 사 개월이나 써주셨어요.
음.
네, 개발을 배우면서 아, 이 시간에 차라리 딴 거를 했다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
음.
지금 생각해보면은 어, 개발 굳이 배울 필요 없지 않지 않았을까? 약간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땠나요?
음.
그 시간이 지금 와서 보니까.
약간 그 전공이랑 무관하다고 하셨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전공이랑 관련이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어떻게 잘 버무려 보면은 약간 이 관련 기술을 사용해서 사실 접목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어떤 거를 해도 그 코알 누나 스터디의 시간은 뭔가 뛰어넘을 수 없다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오히려 약간 되게 intense하게 잘 육 개월 동안 잘 따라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오히려 너무 긴 텀도 아니어서 루즈해지지도 않았고 근데 그 육 개월 안에서 배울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어. 음.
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갑자기 여러분 <laughs> 코알 누나가 정말 약간 정말 강한 분이시거든요.
음. <laughs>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강한 분 밑에서 자라잖아요. 그러면은 강해집니다, 여러분.
나도 강해져.
자신도 강해, 네, 정말 강해지고 거기서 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약간 이렇게 점차 점차 성취를 쌓아가면서 그런 육 개월의 시간이 코딩을 배웠다기보다는 정말 그런 마인드를 배우는 시간 자체도 있어서 정말 귀중하고 값진 것 같아요.
음.
마지막에 스터디가 다 끝나고 난 뒤에는 너가 이제 어떻게 나아가면 되는지 알 거야 라는 느낌으로 이제 약간 다가오는 것 같아요.
음. 어 그쵸.
네, 맞아요. 약간 어, 내가 이 스터디를 통해서 코딩만 배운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어떻게 나아갈지도 알게 되는구나 이런 느낌으로 네네 나아가게 됩니다.
음. 음.
약간 진짜 피드백의 강약 중강약을 정말 잘하신다고 느낀 게 약간 잘하면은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시거든요. 근데 뭔가 미흡하면은 미흡하다고도 말을 해주세요.
네.
그러니까는 어, 되게 이런 솔직 담백한 모습에 또 반하기도 했고 <laughs> 그리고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아, 더 잘해야지. 약간 이거 피드백 고쳐야지. 약간 이런 마음가짐에 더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음.
지금은 현재 뭐 또 커피 카페에서 일을 하시나요? 아니면 지금은 좀 약간 쉬고 계시나요?
코알 누나 스터디로 약간 그 코딩을 배운 만큼 약간 뭔가 약간 그때 느꼈던 재미를 한 번 더 느끼고 싶다는 마음이 커서 약간 그 스터디 완전히 스터디가 끝난 후에 약간 그 뒤에 코알 누나가 나야, 나아가야 할 길이라는 그 프-, 슬라이드를 한번 보여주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맞아요.
제가 그걸 캡처해뒀어가지고 그거에 있는 거 하나씩 하고 있습니다.
도전을 망설이시는 분들께 한마디.
사실 안 될 이유는 없어요.
어.
약간 코알 누나 스터디 그룹도 내가 실력이 부족하지 않을까? 아니면 내가 약간 시간이 없을 것 같은데는 이거는요, 맡기면 편해요. 나한테 일단 나는 한다는 생각을 하고 그래 그러면 그거는 코알 누나가 정해줄 거야. 내 실력이 부족한지 아닌지 그룹 스터디를 할 수 있는지 아닌지는 코알 누나가 정해줄 거야.
맞아.
그럼 나는 일단 조인해보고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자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응.